어, view가 역시 이게 아파트의 힘인가요? 네.
떨어지면은 뭐 에어컨 안 틀고.
아, 운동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여기 아령, 어, 잠깐만.
네.
왜 여기에 물티슈가 있죠? 티비가 여기 있고, 여기 앉아가지고 무슨 영상을 시청하면서 아령도 있고, 아, 손 운동을 많이 하시네.
네. 아. 아, 뭐.
준비, 준비, 땅! 드디어 제가 아파트에 입성했습니다. 여기 몇 평이었죠?
전용 오 구 제곱인데 십팔 평?
몇 명이 살아요?
혼자 삽니다. <laughs> 보통 문을 열고 많이 생활을 하시니까 문을 열고 중간은 닫고.
아, 요즘은 뭐 문단속 잘하는 시대잖아요.
네.
옛날에는 그냥 뭐 문 다 대문 열어놓고 살았던.
네.
현관문 여는 이유가 뭐라 했죠?
베란다에 창문까지 열면은
이야, 오, 바람이 진짜 잘 불어. 이 문 열고 거실 창문 열고.
네. 요즘에는 그런데 너무 더워지면 그때는 에어컨
어제 그제가 삼십오 도 막 이랬었거든요.
네. 네.
에어컨 켰어요?
안 켰어요.
안 켰어요. 삼십오 도까지는?
<laughs> 네. 여기는 낮에 제가 없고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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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에는 안 켜고.
아, 낮에는 모르지만 밤에는 안 켰다.
네.
전혀 신발하고 낭비 아니에요, 이 정도면? 혹시 여자친구분 있어요?
지금은 없습니다.
여자만 들어오면 되겠네. 그냥 남은 공간에 여자분 신발 충분히 들어가겠는데?
네. 뭐 그러면 좋죠.
아, 사귈 생각은 있어요?
<laughs> 아, 그럼요.
아, 아, 그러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저 구십이 년생.
구 제곱미터에 혼자 살 정도의 그 재력은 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 나와도 되나?
요즘 테니스를 또 열심히 치고 있어서.
우승?
<laughs> 테린이들만 모여서 하는 대회인데, 새싹들, 새싹들만 모여서 하는 대회인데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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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싹 빼네요. 새싹 빼. 아, 아, 그러면 새싹이면은 이제 입문한 지 얼마 안 된, 오?
그래서 한, 한 이 년 미만?
그래도 이 년이면 꽤 된 거 아니에요? 아, 그래도 거기서 우승했으면은 소질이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재밌어요. 요즘 가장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아, 요 문은 뭐예요?
요거는 약간 그 쓸모없는 것들을 모아둔 약간 창고 같은 건데, 이런 거 안 쓰는 것들 모아둔 <laughs> 옷을 걸어도 돼요.
아, 아, 옷을 걸 수도 있고, 아, 이거 다 빼고 여자 짐으로 넣어야겠다.
네. <laughs>
영화도 보고 컴퓨터도 하고 게임도 하고.
일도 하고 근무할 땐 여기서. 네.
어떤 동영상 자주 봐요?
저 유튜브 많이 보고 영화도 많이 보고.
아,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요, 영화?
길 엘리어트라고 빈민가에 사는 꼬마가 뭔가 발레를 해서 재능을 발견해서 굉장히 성공하는, 되게 재밌어요.
옛날 영화인데 로스트룸이라고 있어요.
그럼요.
약간 판타지거든요?
네. 아,
근데 제목이 뭐였냐면 열 시 넘어서 시청 금지.
네.
날 새니까.
<laughs> 아, 재밌어서.
무조건 끝까지 봐야 되니까.
아, 여기서 뭐 자지도 않고.
침대는 그냥 뭐 그냥 두는 거네, 그럼.
네. 네, 뭐 혹시 뭐 친구들 놀러 오면은 여기서 자라고 하고.
와, 이게 그 오구 클래스인가요?
<laughs> 그죠.
여기도 창고인데요? <laughs> 여기도 창고고 여기도 창고고 여기도 <laughs> 창고고.
네. 네.
여기서 주무시군요.
반판. 네, 여기서 자죠.
이 침대 사이즈가 벽에 안 붙이고 공간 띄워놓는 게 좋거든요.
퀸 사이즈. 음. <laughs>
이야, 앉아서 영상 볼 거실에서 보고, 누워서 이제 볼 때는 이제, 아, 그럼 여기에 그런 이제 그 영상들이 많겠네요.
음. 네, 자기 전에는 이걸로 보고. <laughs> 유튜브.
아, 뒤집어도 돼요?
아, 보셔도 돼요.
<laughs> 아, 아, 잘 이렇게 장, 장비를 해놨구나.
보셔도 돼요.
아, 여기 누가 구해줬어요?
아, 냉장고가 제일 마음에 드네.
<laughs> 사장님이.
비쌀 것 같은데.
백만 원 중반이었던 것 같거든요.
와, 구십이 년생이고 테니스 입문했고 냉장고 백만 원짜리 정도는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재력.
아, 그렇습니다.
아, 아, 그래서 테니스를 지금 걸어놨구나. <laughs> 보통 여기에 이제 가족 사진, 뭐 애기 사진, 뭐 그래야 되는데 숲세권이네요.
네. 아, 십일 층에 또 산 중턱에 있어서 그, 아, 그게 좀 단점이죠.
여기가 크니까 언덕이 좀 있더라고요.
여기는 세탁실.
오, 건조기까지.
네, 건조기까지.
널널하다, 여기도. 널널해.
<laughs>
사실 이거는 자취방이라기보다 거의 뭐 가정집 사이즈니까.
아, 그죠?
제가 지금 여기 방 얻어준 게 내 기억엔 세 번째 같은데 맞아요?
네.
처음에 신림역 쪽에 엄청 큰 원룸.
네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 다음에 이제 그 롯데백화점 쪽에, 근데 거기도 커, 원룸 중에서.
맞은편. 그죠?
그러니까 첫 번째 방이 한 아홉 평 됐었고, 두 번째 방이 한 여섯, 일곱 평은 됐던 것 같아.
<laughs> 맞아요.
좁은 원룸에서 살아본 적이 없죠. 한 네 평짜리.
네. 아, 뭐 고시원에서 살아본 적은 있는데, 네, 학생 때
아, 고시원에 살아보셨어요. 고시원의 장점은 뭐였어요?
주방에 이렇게 막 밥이랑 반찬 같은 거를 해주시거든요.
아, 맞아, 맞아. 어, 맞아. 밥은 항상 있고, 김치나 뭐 계란, 그 정도는 항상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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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죠, 그죠.
어.
원룸이면은 이제 뭐 제가 사고 싶은 것들이나 뭐 이렇게 꾸밀 수 있는 것들 그나마 좀 더 꾸밀 수 있고.
아. 뭘 꾸몄어? 여기 보니까는 뭐 전혀 지금 꾸미고.
<laughs> 아, 지금은 뭐 없는데 원래 살던 원룸에는 흰 벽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뭐 빔 프로젝터 같은 것도 해놓고, 이제는 뭐 티비가 있다 보니까 필요가 없더라고요, 그런 게.
네. 아.
네.
위치가 어딘가요?
미성동 신대방역에서 난곡사거리역 쪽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신대방역에서는 한 십 분, 팔 분?
쭉 네. 음.
아니, 좀 걸리는 것 같아요.
어, 버스 타고 그 정도 와야 됩니다.
네.
역 근처는 사실 이 금액으로 못 구해.
네. <laughs> 여기 전세 한 삼억 정도 됩니다.
금액 얼마인가요? 네. 삼억 넘었나?
삼억이 안 넘었어요.
어, 잘 구했네.
<laughs>
만족도는 몇 점이에요?
한 팔십 점?
마이너스 이십 점 어떤 것 때문에?
여기 살짝 먼 거랑 약간 경사가 좀 있는 거.
아, 맞아. 경차잖아요.
네.
올라올 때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, 얘가.
<laughs> 버스를 타려면 일단 경사를 내려가야 돼서.
<laughs> 아, 맞아.
네.
아파트 앞까지 버스가 안 오죠?
네, 네.
아, 여기 산지.
일 년 조금 넘었어요.
부모님도 오셨을 거고, 친구들도 오셨을 거고, 뭐 여자들도 와, 오고.
네. 네. 여자친구가 왔었었죠.
아, 전 여자친구가?
<laughs> 네, 왔었었죠. 네.
아, 여기 전 여자친구한테 한마디, 아, 아니, 금액이랑 막 듣고.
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, 다.
친구들도?
근데 뭐 혼자 살기에는 조금 오버 아니냐 <laughs> 그런 얘기는 좀 많이 하는데.
아, 맞아. 친한 친구면 그랬을 것 같아.
네.
야, 사치야, 사치. 어? 너무 크면 난방비 같은 게 많이 나오.
맞아요. 네.
겨울에 얼마 나왔어요?
겨울에 한 십만 원?
어, 그래도 얼마 안 나왔네.
십만 원? 많이 안 쓰긴 해가지고. <laughs>
<laughs> 그 다른 집들보다 이 집의 메리트는 뭐였어요?
뭔가 좀 분위기가 좀 괜찮았고 느낌이 좋았고, 맨 처음에 그 엘리베이터 내렸을 때 아까 그 밖에 복도에서 보셨잖아요.
어, 어.
그거 봤을 때도 굉장히 뭔가 인상이 깊었고.
언덕이 있고 십일 층이니까 그런, 이런 뷰가, 그러니까 올라오긴 힘든데 올라와서 그냥 커피숍 안 가고 요 앞에서 그냥 믹스커피 한 잔 하면서 <laughs> 분위기 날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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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되죠. 네. 또 공간도 충분했고 뭐 역까지 바로 가는 버스도 가까이 있었으니까 조금 멀어도 뭐 그래도 여기면 괜찮겠다 싶어서.
어. 고향이 어디예요? 본가가?
수원이요.
수원에 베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친구가 서울에서 이제 일 구할 건데 회사 그 붙을 때까지만 좀 지낼게.
네, 네. 아,
이 주가 될 수도 있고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육 개월이 될 수도 있어.
아,
근데 내가 돈은 못 내.
아.
어.
근데 크게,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.
아, 상관없어요?
<laughs> 상관없어요.
청소도 안 해.
청소, 뭐 근데 저, 저도 청소 안 하고 <laughs> 로봇 청소기가 다 하거든요.
<laughs> 들으셨죠? 그 수원 친구분? 내가 공짜로 한 육 개월까지는 잘 수 있습니다.
아, 음,
고향에서 같은 연봉을 준다면 서울에서 일할 것 같냐? 본가 지방으로 내려갈 것 같냐? 했는데 수원이니까 내려가겠네요.
음. 근데 저 혼자 사는 게 좋아가지고 <laughs> 혼자 있는 게 좋아서 저만의 공간에 저 혼자 있는 게 그냥 뭐 딴 거 아니에요?
그치. 혼자서 뭘 하는데? 불편해.
티비 보고, 예, 뭐 유튜브 보고, 책 보고, 뭐 운동도 하고, 뭐 테니스 치러 가고, 예, 테니스 동영상 보죠.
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책 보고 어, 테니스 동영상도 보고 야구 동영상도 보고. <laughs>
어떤 말씀이신지 아는데. <laughs>
요리는 자주 해요. 원룸 사시는 분들은 싱크대가 주방이 좁아서 요리 막 하고 싶어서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.
예. 예. 음, 요리 거의 안 해요.
지금. <laughs> 머피의 법칙이야.
<laughs>
요리를 진짜 하고 싶은 사람은 인덕션 화구가 하나라서 국 끓이고 후라이도 동시에 못하고 이래서 못하는데 막상 이렇게 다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은 <laughs> 요리를 안 한다.
네. 아, 네. <laughs> 거의 안 해요. 예.
배달 자주 해 먹어요? 배달?
배달도 자주 안 하고 그냥 아침만 먹거든요. 집에서는 밥 해놓은 거랑 본가에서 가져온 반찬으로 그냥 아침 대충 먹고요.
아, 아.
점심 저녁은 그냥 밖에서 회사 근처에서 먹거든요.
맛집을 찾아다니거나 막 먹을 욕심이 막 많지는 않으시죠, 그러면?
거의 없어요.
아, 나도 그래.
<laughs>
여자친구가 요리를 하나 해달래. 그럼 자신 있는 요리 있어요?
저 라면을 잘 끓이거든요. <laughs> 저는 열라면.
<laughs> 그래서 어떤 라면?
네.
어, 좀 약간 매운 거.
네, 저 매운 걸 좋아하거든요.
그러면 열라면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얼마나?
고춧가루 한 조금? 반 스푼? 청양고추도 있으면 좀 썰어 넣고, 그리고 식초 조금 넣고.
어. 식초는 왜 넣어?
더 맛있더라고요. 뭔가 약간 조금 달라요.
아.
<laughs> 네.
아. 여자친구 왔을 때 너의 생일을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했을 라면을 딱 이렇게 해결해 준다.
음. 아, 그건 아닌데 뭐 그때는 또 뭐 보고 준비해서 뭐 이렇게 해주긴 할,
<laughs> 아. 부모님 해주신 음식이 생각날 때가 있지 않아요? 자취하다 보면?
그죠? 예.
어떤 게 좀 먹고 싶어요?
콩나물국 <laughs> 맛있더라고요. 집에서 살 때는 뭐 콩나물국 자주 해주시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해주셨는데 그때는 그냥 맛있는 거 잘 몰랐다가 나오고 나서 본가에 가서 콩나물국 한번 끓여주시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
어. 그치. 어. 아.
이거 어떻게 끓이는 거냐고 물어보고 이거 어떻게 하면 돼 해서, 예.
어. 고춧가루 반 숟갈에 후추 조금에 청양고추 조금.
<laughs> 맞아.
어, 열라면하고 똑같은 거 같은데.
넣고 뭐 멸치 조금 하고 <laughs> 뭐 그렇구나 해서 해 먹으려고 재료들 다 사놨는데 귀찮아서 안 해 먹었죠.
어. 아, 맞아. 또 집에 가면 좋은 게 엄마가 설거지도 해주고 요리도 하고 누워 있으면 되잖아.
<laughs> 그죠, 그죠, 그죠.
어, 그냥 단지 동영상 보는 게 좀 불편해서 그렇지, 본가에서.
그죠.
<laughs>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?
그 화장실 <laughs> 오신다고 청소 조금 했어요.
너무 깔끔한데? 아, 잘했어. 아, 그래도 이미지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.
예, 예.
예.
이렇게 막 샤워 같은 걸 하고 조금이라도 좀 밀어주면은 곰팡이 같은 게 훨씬 덜 생기고 또 정말 여기나 바닥에 있는 정도만 하거든요.
아, 아. 아, 그래도 좀 차이가 느껴져요?
예, 그거 확실히 나요. 로봇 청소기 정말 강추. 예.
아래 턱 같은 거 있으면은 좀 별론데 얘가 지금 전체 다 돌 거 아니야.
음. 그죠, 그죠.
있어야겠네, 얘는.
예, 있으...
없으면 청소하기 너무 힘들겠다.
맞아요, 맞아요.
집에 올만 나겠다.
<laughs> 그죠.
원룸 살다가 여기 딱 이사 와서 며칠 동안은 되게 기분이 좋았을 것 같아.
음. 음, 아, 근데 지금도 좋아요.
집에 대한, 아, 지금도 좋아요?
예, 지금도 좋아요. 예. 예, 들어올 때마다, 아, 나의 공간에 왔구나.
어, 어, 집들이 선물로 받고 싶은 게 혹시 있어요?
음, 테니스 용품?
<laughs> 운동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여기 아령, 어, 잠깐만.
네.
왜 여기에 물티슈가 있죠? 티비가 여기 있고, 여기 앉아가지고 무슨 영상을 시청하면서 물티슈가 저기 있다.
네. 아, 아,
아령도 있고, 어, 손 운동을 많이 하시네.
아, 뭐, 아니에요.
그죠? 그러니까, 아니, 손 운동을, 아니, 뭐, 얘로 할지, 뭘 저로 할지, 뭘 피하고 싶은 부동산이 있다면.
음, 약간 좀 성의 없는? 예를 들어서 어리다 보니까 뭐 전화나 문자로는 좀 친절하게 대응해 주셔도 막상 가면은 약간 좀 하대하는 분, 예, 예, 사랑합니다 뭐 뭐라고 하시다가 막상 가면은 말 살짝 놓으시면서 막 그 궁금한 걸 물어봐도 야, 네가 그거 궁금해하는 거 사실 그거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야, 궁금해할 필요도 없는 거야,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.
문자상으로는 막 웃음 표시 보내고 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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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, 나는 아니죠.
아니 아니 저, 전혀 아니에요.
<laughs> 삼십 대 초반에 고민 혹시 있어요?
음. 뭐 글쎄요, 저도 뭐 이제 언제 좋은 사람 만나서 아, 뭐 가정을 이룰까.
아, 마-, 맞아, 맞아, 맞아.
예.
친구들의 몇 프로 정도는 결혼했어요?
반?
반 정도.
반 정도? 예.
결혼한 친구들 보면 어때? 부러워요? 아니면은, 아니야, 부러워하지 마.
아, 부럽죠. <laughs> 부러워하지 마.
<laughs> 본인이 좋아하는 여자는 어떤 스타일의 여자예요?
착한 분? 여자친구를 위해서 해줬을 때 내가 해준 게 고마움 표현하면서
와, 오빠, 내가 이거는 어디서도 먹어본 적 없는 열라면이야.
아, 그런, 그거 좀 심하고, 아, 아.
열라면에 고추가 들어가 있다니.
이렇게 내가 노력해 준 거를 잘 이해해주고 내가 남자친구가 날 위해서 이런 걸 해줬구나, 고맙다, 그런 걸 좀 느끼고.
아, 맞아. 아, 아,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마찬가지예요.
그렇죠. 예.
방을 찾는 분들에게 한마디를 하자면,
신림에서 방구하실 땐 김대영 사장님께.
아, 그치. 그치.
<laughs>
대본을 줘야겠어. 어떻게 어떻게 얘기해달라고.
아, 예. 그거 말고.
그거 말고, 예를 들어서 뭐 팁을 주자면 이제,
아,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방은 사실 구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정말 상황에서 적당한 방을 발견한다면은 뭐 하는 게 나쁘지 않다. 예.
그 자취 특히 처음 하신 분들은 그 로망이 있잖아.
예. 음.
화이트 톤에 빌트인 쫙 돼 있고, 넓고, view 좋고, 딱 이런, 막상 가보면, 부동산 가면 하대하고, 반말하고, <laughs> 좁고, 아, 맞아.
음. <laughs> 예. 그죠. 좁고, 좁고. <laughs> 막상 가보면 좁고.
적당하게 그 타협을 해서 백 퍼센트 만족하는 집은 나도 못 살아. 그런 집은.
그렇죠.
<laughs> 여기까지 이제 찍겠습니다.
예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